일부 낙타, 인내로 이룬 내면의 무게. 우리는 모두 낙타처럼 묵묵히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회의 기대와 규범에 눌리면서도 인내합니다. 그러나 그 무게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위한 기초가 쌓여갑니다. 고통은 사자의 심장을 키우지요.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자여, 그대는 지금 진정한 자유의 기초를 쌓고 있노라. You who walk bearing heavy burdens, you are laying the very foundation of true freedom. 2부 사자, 자유의 환희와 위험한 자만. 자유를 쟁취한 사자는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며 세상을 밀고 나갑니다. 하지만 나누지 않는 자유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함께 나눌 때 피어납니다. 자유는 혼자일 때가 아니라 나눌 때 진짜로 꽃피니라. True freedom does not bloom in solitude, but in sharing. 3부 어린아이, 순수한 창조, 무한한 긍정. 어린아이는 아무 것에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순수한 기쁨으로 세상을 창조합니다. 그는 경쟁이나 욕망 없이 존재 자체로 기쁨을 찾습니다. 그 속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철학이 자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다. 나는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 안에서 놀겠다. The world is still beautiful. I will love it and play within it. 4부 창조하는 삶을 위한 세 가지 고결한 전략. 창조하는 삶, 그것이 곧 위대한 유산이니라. A creative life that is the true legacy. 인내하라. 낙타의 고통은 내일의 사자 심장이 됩니다. 욕망을 비워라. 사자는 나누지 않으면 고립됩니다. 아이처럼 창조하라. 순수한 놀이가 가장 위대한 창조입니다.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Let us go forward to the world, to the future, to the light, together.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낙타인가? 사자인가? 혹은 아이인가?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낙타인가요? 사자인가요? 아니면 어린아이인가요? 어떤 단계에 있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창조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나아갑시다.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창조하는 삶이 곧 위대한 유산입니다. 구독.
좋아요.